하나님이 말씀하기를, 야, 이 사람아, 네 한 몸 가지고 어떻게 깨알같이 많은 우주에 꽉 찬 중생을 다 제도하노? 일체 인간들을 구제하자면 네가 허공신이 돼야 된다. 허공을 의지해서 존재하지 않는 게 무엇이 있나? 그러므로 네가 허공의 몸을 가진다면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할 수 있다. 이래서 성모 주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럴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십니까? 우리 자기 몸이 아까워서 애탄한 말씀이 아니고, 나는 왜 이렇게 이 세상에 이 몸을 이렇게 버려야 됩니까? 하는 그 뜻이, 네가 만약에 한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산다면 그 몸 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구제하겠노? 우주 삼다만상 모든 허공에 다 의지해 있으니 네가 이 허공신으로 돌아가라. 그런 뜻에서 나는 허공신으로 갑니다. 허공신으로 돌아갑니다. 뜻에서 주여 나를 버리시나이까. 나를 버리지 않고는 허공신이 될 수가 없어요. 저마다 자기를 버리고 사세요. 그래서 성모 마리아는 우주에 꽉 차 있는데 그 양반이 왜 한두 번만 나타나요? 그래. 세상에 그것도 어리석긴, 어리석기는, 아이고, 아들 연애한 거면 어디 만나자게 만나고 이래요? <coughs> 지가 착한 일 하면 항상 성모 마리아와 같이 있게 됩니다. 특히 동정녀라 이래서 여자는 자기 몸을 추상같이 잘 지키고, 우리 그 저 <laughs> 수진이 저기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게 거기라. 참 내가 알아요. 자는 정말 너무 깨끗하게 살아요. 저기 동정녀라. 저래 되면은 자기 몸이 나중에 이 허공신으로 돌아가면은 시방세계 어디도 괴롭고 슬프고 외롭고 고독한 놈이 있으면 나타나서 그를 품어안고 도와줄 수 있어.